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요즘 연애 프로그램 나는 솔로 환승연애를 보면서 공통적으로 느꼈던 좋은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모든 이성에게 관심을 받으려 하지 않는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인 척 하지 않는다 입니다. 연애 프로그램들의 특징이 남자, 여자 여러 명이 나와서 서로 번갈아 가면서 데이트를 하고 또 다 같이 모여서 식사도 하고 술도 마시고 이런 생활들을 계속 하잖아요. 결국은 거기서 누군가와 매칭이 된다는 게 한 사람과 매칭이 되는 건데, 물론 이 사람 저 사람을 알아가는 과정이 있지만 좀 지나치게 모든 사람에게 관심을 받으려고 한다던가 아니면 1대1 데이트를 할 때 모든 여자들에게 나의 마음의 1순위는 너라는 식으로 표현을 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려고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남자, 여자 출연자분들을 보면 아무래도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죠. 어쨌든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은 마음이 좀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거기 있는 모든 이성들의 관심을 얻고 내가 그 관심의 중심에 있고 싶어 하다 보니까 나와 맞는 짝 한 사람을 찾는다기보다는 인기남, 인기녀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행동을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남녀 관계에 있어서 좋은 사람이라고 할 때에 일단 전제 조건이 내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지 모든 이성들에게 관심받고 사랑받고 싶어서 어떤 무리한 행동이나 말을 하지는 않는다. 두 번째 좋은 사람의 특징은요. 내가 좋아하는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내가 가진 호감을 표현하고 혹시 거절을 당하더라도 삐지거나 그 사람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거나 분위기가 좋을 때는 누구나 좋은 모습을 보이기 마련인데요. 중요한 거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나 상대방에게 약간 거절을 당했을 때, 그때 이제 순간적으로 나오는 모습을 보면 이 사람의 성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짐작이 가잖아요. 그래서 나는 솔로나 환승연애를 봤을 때도 내가 데이트 신청을 했고 또 데이트를 했었고 뭔가 나 나름대로는 표현을 했던 사람이 나를 선택하지 않거나 다른 이성을 선택했을 때 어떤 출연자분들은 굉장히 거기서 욱하면서 그 사람을 갑자기 깎아내리는 말을 한다거나 아니면 말이나 거친 행동으로 그 자기가 기분 나쁜 거를 표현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어떤 분들은 속으로 좀 민망하고 기분이 안 좋고 하더라도 아, 그래도 한 번 더 기다려보자. 다음에도 기회가 있겠지. 또 이 사람도 그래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상황을 조금 지혜롭게 부드럽게 대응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에는 그 출연자분들의 외모나 스펙으로 아, 누가 되게 매력 있어 보인다 이런 게 딱 드러나지만 회차가 몇 회만 진행이 돼도 그 사람들 간에 데이트를 할 때에 하는 그런 리액션과 반응들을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진짜 속 좁아 보인다. 저 사람은 너무 무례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평가되면서 그 매력이 떨어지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저분은 되게 솔직하면서도 현명하다, 이런 평가를 받는 분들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나는 솔로의 현숙님께서도 어떤 자기가 호감이 가는 남자에게 솔직하게 직진을 하면서 그 남자가 초반에는 다른 여자와 거의 커플이 되었을 경우에도 그거를 어느 정도 기다리면서 나중에 다시 나에게 기회가 왔을 때 그때의 표현을 잘 하시더라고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 다른 남성분들도 이 현숙 씨에게 더욱더 아, 괜찮은 사람이다, 호감을 느끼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데이트 신청을 했는데 거절을 당하거나 뭔가 내가 원하는 반응이 나오지 않으니까 갑자기 뭐 표정이 확 변하면서 그 사람한테 내리까는 식으로 뭐 얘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던가, 환승연애에서는 지난번에 어떤 여성 출연자가 비속어를 써서 그게 차마 자막으로도 나오지를 못하더라고요. 물론 남녀 간에 썸을 타거나 감정이 이렇게 흔들릴 때 그거를 잘 컨트롤하는 게 쉽지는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감이 있을 때 그거를 솔직하게 표현을 하고 또 내가 원하지 않았던 상황에서도 좀 지혜롭게 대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분들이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세 번째로는요, 상대방이 가진 나와는 다른 기준을 인정하는 모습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전문직 남성인데 내 입장에서는 이 전문직 고연봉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만 내가 좋아하는 상대방 여자는 그거를 우선순위로 보는 여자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우선순위가 다른 경우에 내 기준을 상대방에게 강요를 하면서 너는 왜 나를 선택하지 않느냐, 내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뛰어난데, 이런 식으로 상대방에게 어필하거나 설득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성을 보는 관점과 우선순위도 굉장히 다르잖아요. 그리고 그게 또 가치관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떤 우선순위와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내 기준에서 그거를 재단하고 인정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일수록 솔직히 못나 보이잖아요. 반대로 성숙한 사람이라면 그 상대방이 가진 우선순위의 다름, 가치관의 다름에 대해서도 내가 잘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인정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느 정도는 다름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거죠. 이게 안 되면 나는 이렇게 잘났는데 너는 왜 나를 선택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런 식의 빌런이 될 수 있는 거죠.
다음의 특성으로는요, 뒤에서 동성끼리 경쟁하거나 견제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런 프로그램처럼 집단으로 동성 남녀가 모인 곳에서는, 그러니까 이성이 없는 자리, 동성끼리 있는 자리에서도 견제를 하거나 서로 서열 정리를 하려고 한다거나 이런 모습들이 은근히 보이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최악인 게, 우리끼리 싸워서 누가 이긴다고 해서 그 여자를, 그 남자를 독차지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동성끼리 모였을 때 뭔가 기싸움하고 스펙이나 이런 걸로 누가 더 나은 남자이냐 이런 거 따지고 그런 게 정말 무의미한데도 그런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연애에 있어서 현명한 사람은 뒤에서 동성끼리 경쟁을 하지 않는다. 다섯 번째는요, 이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내가 거절을 해야 될 때에 불편한 상황을 회피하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흥분하지 않고 차분하면서도 말로 확실하게 표현을 합니다. 환승연애에서 지난번에 그 새로 들어오신 현규 씨가 어떤 좀 오버하는 여성 출연자를 방에 따로 불러서 참교육을 하는 그런 장면이 굉장히 화제가 되었더라고요. 이건 거의 오은영 박사님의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솔루션 같은 그런 장면으로도 보였는데요. 이 여자분이 현규 씨를 선택을 했지만 현규 씨는 다른 여성분에게 원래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거절을 하니까 이 여자분이 더 열이 받아서 좀 선을 넘는 그런 막말을 좀 했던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보통 남자분들이 이 불편하니까 이 갈등을 빨리 끝내고 싶어서 그냥 얼버무리면서 회피를 하던가, 아니면 거기서 자기도 욱해서 흥분해서 같이 좀 언성을 높여서 따진다거나, 보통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 분들이 대다수인데, 이 현규 씨는 영상 한번 보세요. 굉장히 차분해지면서 정말 그 사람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알아도 되지 않아야 될 거에 대해서 말로 딱딱딱 정리를 하면서 대화를 해버리니까 그 여성분도 처음에는 흥분을 했다가 나중에는 자기가 할 말이 없어지니까 급격하게 차분해지면서 이렇게 딱 꼬리를 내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나이가 어려도 정말 이 대화의 내공이 장난 아니신 분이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게 남자나 여자나 좀 불편하거나 내가 거절해야 되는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표정이 확 일그러진다거나 말로는 아, 괜찮다고 하는데 문을 쾅 닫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은 유치하게 상대방을 더 불편하게 하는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에 차분하게 말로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 이런 분들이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이 5가지의 공통점은요, 조건이 아니라 태도에 관한 거죠. 결국은 그 사람의 외모나 조건과 상관없이 좋은 태도를 가진 사람이 연애에 있어서도 좋은 사람이 된다는 거고요. 이게 나이가 든다고 해서 저절로 갖춰지는 덕목들도 아니고 또 반대로 나이가 어려도 갖추어진 분들은 또 갖추고 있죠. 외모, 집안, 돈 이런 조건들과 상관없이 이런 좋은 태도를 갖추고 있으면 그 향기가 은은하게 나듯이 주변 사람들도 다 느끼고 알게 되고요. 결국은 이런 사람들에게 더 좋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평판도 좋아지는 거고, 반대로 어떤 매력적인 외모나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도 안 좋은 태도들이 있다 했을 때는 솔직히 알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별로라는 생각이 들고 나중에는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남아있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좋은 특성들, 좋은 태도들을 갖추기 위해서 무엇이 전제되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아요. 자존감이라는 거는 스스로 품위를 지키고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 겸손이라는 거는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 여유라는 거는 느긋하고 차분하게 생각하거나 행동하는 마음의 상태, 또는 대범하고 너그럽게 일을 처리하는 마음의 상태. 그래서 이런 자존감과 겸손함과 마음의 여유를 갖췄을 때 아무래도 이 남녀 관계에서도 자기 감정에 솔직하고 반대로 말하면 어떤 척을 안 한다는 거겠죠. 또 예기치 못한 특히 부정적인 상황이 닥쳤을 때도 감정에 휩쓸려서 후회할 말이나 행동을 덜 하겠죠. 그래서 이런 연애 프로그램들 보면서 정말 공통적으로 느끼는 거는요, 인기남 인기녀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와 잘 맞는 단 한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하고, 내가 건강한 사람이 돼서 건강한 태도로 상대방들을 대할 때에 거기에 맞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연애 프로그램으로 보는 좋은 사람의 공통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